안녕, 토실입니다. 오늘은 수빈님께서 재구매를 해주셨어요. 우선 랜덤박스 2만원어치랑 그리고 개별 구매했는데 개별 구매하신 거는 제가 따로 배송 갈 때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뒤에는 제가 편지를 한번 <laughs> 써봤어요. 편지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시간이 조금 남아있어서 편지랑 그 명함이랑 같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뒤에 쿠폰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팝콘봉투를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팝콘봉투를 랜덤박스 가격에 넣기에는 랜덤박스 가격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이거 세 세트는 제가 그냥 따로 드리는 선물입니다. 우리 수빈님이 재구매도 진짜 많이 해주시는 저희 토실문구점 단골 손님이라고 하셔도 될 정도로 진짜 많이 구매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세 세트는 단골 손님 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떡메모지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하셨던 게 한국매미 떡메모지랑 그리고 팝콘봉투여가지고 맞췄습니다. 우선은 뭔가 학생이셔서 공부하실 것 같아서 이거 스케줄러 노트예요. 아, 떡메모지예요. 이거 모찌 떡메모지 한 번 넣어드렸고, 이거 이번에 신상인데 안 받아보셨을 것 같아서 두부 다마고치 떡메모지거든요. 이것도 너무 이뻐가지고 넣어드렸고, 원하셨던 한국매미 떡메모지랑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 여운향 인스턴트 세트, 이거는 전래동화 여운향 인스턴트 세트 해가지고 인스턴트 세트만 넣어드렸고, 그 다음으로 이런 토미도모송도 한 세트, 그리고 모찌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번에 온 거 위주로 넣어드리려다 보니까 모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찌 위주로 한번 맞춰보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번에 온 수수 포토카드도 해가지고 이거 과자집 수수, 그리고 이거는 여름 수수 해가지고 수수 포토카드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슬라임 3개 시리즈 가져왔어요. 이거 인어공주 슬라임, 솜사탕 슬라임, 이건 생크림 슬라임 해가지고 솜사탕 시리즈랑, 그리고 이거 까미도모송이거든요. 까미도모송도 시리즈로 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2만원어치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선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선물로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영수증 포토카드 이거 한 세트랑, 이거 매미 클레이 도모송 한 세트, 매미 휴지통 도모송 한 세트, 매미자 도모송 한 세트 해가지고 매미 도모송들이랑, 이거는 연결 B 도모송이에요. 뭔가 메모하시거나 이런 거 name tag 같은 거 쓰실 때 정말 좋은 아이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매미 500, 초록매미, 매워에이드까지 해서 이렇게 선물도 푸짐하게 구성해드렸습니다. 요거 선물이랑 팝콘봉투 3세트까지 선물이고요. 그 다음으로 사은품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수빈님은 사은품이 원래 이거 한 개만 들어가게 돼요. 초코비 한 개 2만원어치 구매하셔가지고. 근데 하지만 요거 물통도 같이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초록초록 맞게 해서 물통도 같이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요거는 제가 따로 드리는 선물입니다. 수빈님이 정말 많이 구매해주시기도 했고 늘 이쁜 말씀, 이쁜 후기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요거 미니 클레이도 한 개 슬쩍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수빈님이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 영상이었고요. 배송 갈 때 먹거리들도 같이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시고 오픈 채팅방 또는 스토어팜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쿠팡도 열었는데 쿠팡도 앞으로 설명 참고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